아이들을 교육시키는 음, 그렇죠. 것도그렇 어, 그다음에 최근에 뭐 음. 내려졌습니다. 음. 가장 중요한 문제, 세계적인 문제는 세계적 음. 문제로 그렇죠. 환경 문제, 어. 그 생물 다양성 의 손실은 음. 그, 음, 우려가 되었습니다. 음. 이거는 단수에요 네. 단수요? 복수가 아닌 니 복수는 셀프 인데 네. 얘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니까 단지잖아요. 네. 근데 뭐 our 우리의 셀프 뭐 그러면 our self 지가 되겠까요네 F 가 VES 로바뀌어그 다음에 너 o 이때는 이 상태는 아까가 이변에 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러 여기가 y 되네요. 여기가 y 예요. 그 이렇게 하오면 깔곤에 와이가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와이를 넣어주고, 북한은 가설은? 그렇지. 일통 제시하는 것은? 제한되었습니다. 높은 다양성이 증가한다고? 양육해서 환경의, 와이와? 아, 그리 만든다고 그들 이에서 더... 여기서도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 씨가말중 여기 뒤제감그 부정이네요 A, D, U, U 마진을생기 생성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하고 감소하고 직관이 직관 직단 전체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총합이 유전자 빈도이 아래 이제 하비 마인 메르크 버치 나오는데, 이게 우선 구하는 거. 튜닝보드, 음. 열선거. EP q 가